I do, yes, I do. Let's go party right now. 아름다운 축제, 재미있는 파티, 할로윈, 할로윈. Hello, say hello, it's Halloween tonight.
Hello, hello, it's Halloween tonight.
I do, yes, I do. Let's go party right now.
I do, let's go party right now.
기분 좋은 축제, 환상적인 파티, 할로윈, 할로윈,
Come
on.
Thank you! 와, 역시 뮤직 카니발은 어디서든지 즐거운 것 같아. 신난다!
큐라!
안녕.
호수!
아니야.
우와! 인간세계 친구들도 반가워요!
반가워, 반가워.
이야, 인간세계에서 인간들과 함께하는 할로윈 파티는 처음인 것 같네요.
<laughs> 야, 레미, 인간들은 우리들의 뮤직 카니발이 얼마나 즐거운지 모르더라고.
오호, 그렇단 말이야? 그럼 내가 고스트 뮤직 카니발의 진가를 보여주지. 자, 유령 친구들 준비됐지?
물론이지.
오늘은 특별히 인간과 유령이 함께 어울리는 해피 할로윈 파티!
유후!
모두 함께 신나게 즐겨볼까?
<laughs> 좋았어, 레미.
이봐, 소녀, 소녀. 어때? 우리의 뮤직 카니발이
정말 너무 멋져요. 이렇게 신나는 파티는 처음이에요.
아, 맞아, 맞아. 아, 그럼, 큐라, 그런 의미에서 우리 친구들과 함께 신나게 춤추는 건 어떨까?
아주 좋은 생각인데? 자, 이왕이면 귀여운 어린이 친구들로 말이야.
와, 좋아요, 좋아요.
자, 할로.